자, 다시 한번 새로운 정보를 들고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전에 MITB 가방 cashing in 하는 방법과 문제점에 대해서 포스팅을 했는데요. 그 문제점이 MITB 가방이 로우에만 등록이 되어 있어서 스맥다운 roster를 넣고 경기를 돌려도 MITB 가방 주인이 로 유니버셜 챔피언십만 도전을 하게끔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점은 이 유니버스, 마이 유니버스에서 쇼에서 스맥다운이 MITB 가방이 지금 선택이 안 돼 있기 때문입니다. 자동으로 변경이 되는 것도 아니고요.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해결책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. 빈 공간에 엠아이티비를 다운받거나 본인이 제작한 MITB 가방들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당연히 두 개를 넣어야 되겠죠? 그리고 하나는 여성 챔피언십으로 변경을 해주시고요. 해결 방안은 쇼를 나눠서, 브랜드를 나눠서 pay-per-view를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캘린더 들어오시면은 하단에 edit 버튼이 있고요. Edit 버튼을 눌러서 스맥다운 전용 머니 인 더 뱅크 pay-per-view와 로우 전용 머니 인 더 뱅크 pay-per-view를 따로 만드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자, 설정은 머니 인 더 뱅크와 동일하게 할 거고요. 이미 필자는 실험을 통해서 한번 해봤기 때문에 현재 속도가 빠릅니다. 자, 여기서 중요한 점이 pay-per-view를 만드실 때 pay-per-view 테마, 이 매치 테마를 머니 인 더 뱅크로 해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머니 인 더 뱅크 경기 자체가 안 잡힙니다. 꼭 머니 인 더 뱅크로 매치, 그 pay-per-view 매치 테마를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. Show detail이나 뭐 다른 거는 머니 인 더 뱅크인데 헬 인 어 셀이나 티엘씨를 넣으시면은 매, 머니 인 더 뱅크 경기가 생기는 게 아니라 티엘씨나 헬 인 어 셀 경기 위주로 pay-per-view가 진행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pay-per-view 매, 매치 테이, 테마는 무조건 머니 인 더 뱅크로 설정을 해주셔야 되고요. 현재 보시면 호스트 쇼가 나누었죠. 자동적으로 나뉘게 됩니다. 로우와 스맥다운. 현재 스맥다운에 스맥다운 쇼에 MITB 가방이 할당이 되어 있고요. 이제 캘린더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다 넘어왔죠. 넘어와서 확인을 하시면 메인 이벤트 여성 MITB 경기, 남성 MITB 경기 전부 다 로우 소속입니다. 시뮬레이터 돌려볼까요? 현재 케빈 오웬스가 승리했고요. 남성부는, 여성부는 엠버문이 승리했습니다. 여기서 My Universe 들어가셔서 쇼를 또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시면 우승자인 케빈 오웬스와 그리고 엠버문이고요. 정확하게 할당이 됐죠. 스맥다운은 아직 경기를 진행을 안 했기 때문에 할당이 안 돼 있고요. 캘린더를 또 통해서 스맥다운 pay-per-view로 넘어가면 스맥다운 matchup 카드에서도 남성부 MITB, 여성부 엠아이티비가 생깁니다. 또다시 시뮬레이터 돌리면 현재 여성부는 맨디로즈, 남성부는 크리스 제리코가 우승했죠.
쇼에서 또 확인을 해줍니다. 남성부 우승자 크리스 제리코, 여성부 우승자 맨디로즈, 그리고 다시 한번 로를 확인하면 로는 로 pay-per-view에서 우승했던 케빈 오웬스, 엠버문이죠. 자, 이렇게 각자의 각자 pay-per-view에 막 그 맞는 MITB 우승자가 나왔고요. 로에서 아나운서 cashing-in 케빈 오웬스죠. 케빈 오웬스 사용이 됐고요. 그리고 스맥다운에서 아나운서 cashing-in을 사용을 하면 역시 크리스 제리코도 사용이 됩니다. 자, 이 방법으로 엠아이티비의 문제점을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.